짐, 코프룰루 전 지역에서 주민들이 피난처를 찾아 마인호프로 몰려들고 있어요. 하지만 좁은 지역에 너무 많은 사람이 몰리다 보니 일종의 전염병이 퍼지고 있어요. 제발 피난민들은 도움이 필요해요. 늦기 전에 뭔가 대책을 세워야 해요.
무슨 일이죠?
이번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다들 잘 들어. 바이러스가 여기까지 퍼지게 놔둘 수는 없다. 방어선을 구축하고 벙커를 설치하도록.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박사 아가씨한테 반항이라도 했나, 지미? 왜 이 먼지투성이 농사꾼들을 위해 싸우겠다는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30초 후에 해가 집니다.
시키면 해야죠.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동이 틀 때까지 버텨야 한다. 정신 똑바로 차리도록. 만만치 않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야. 무슨 일이죠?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 맡겨만 주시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어이, 잘난 친구. 설계도가 준비됐네. 이제 마사라에서 본 화염차를 만들 수 있다고. 거기서도 쓸만할 거야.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가 뜬다. 조금만 더 버티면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모두 기상. 자, 이제 슬슬 몸 좀 풀어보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에는 불, 화끈한데 승리의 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건 둥지 같은 건가요? 파괴해버리는 게 좋겠네요.
명령만 내리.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요한 일인가? 좋아. 왜? 뭐?
무슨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깜짝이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라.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30초 후에 해가 집니다.
일인가? 저승사자가 도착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라.
와, 저놈들 열 좀 받았겠는데. 그냥 해 뜰 때까지 기다리는 게 어때? 감염된 해병, 이런 젠장. 저건 딱 질색인데.
방어 병력을 배치하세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감염자들이 금세 들이닥칠 거예요.
라자.
스캔 결과 독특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생물체는 낮에는 땅속에 숨었다가 밤에만 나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대장님, 그 생명체를 처치하면 스탠먼이 검사해서 뭔가를 알아낼지도 모릅니다.
괜찮군. 물론이지. 좋다. 물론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에이, 깜짝이야.
자, 다들 들었지?
무슨 일이죠? 네네. 야, 후방 지원 대기 중.
누굴 처리해줄까?
의사가 왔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의사가 왔습니다.
어?
중요한 일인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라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다. 다음은 누구니? 잘 돼. 출동. 자, 다들 들었지? 기다렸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아들었다.
에이, 깜짝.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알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봐.
업그레이드 완료.
요리하러 가볼까? 말해봐라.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말해봐라. 좋다.
30초 후에 해가 뜹니다.
사신이 두렵지 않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말해봐라.
자, 남은
저승사자가 도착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잘 돼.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오셔야 해요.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라자, 남은 누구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뭔 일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빨리 그만두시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제 그쪽 구역에선 감염된 구조물이 감지되지 않아요, 짐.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 계속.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제 그쪽 구역에선 감염된 구조물이 감지되지 않아요, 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중요한 일인가? 뭐야, 그게 다냐? 좋다. 오, 좋아. 저승사자가 도착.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30초 후에 해가 집니다.
저승사자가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괜찮군.
저승사자가 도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계를 늦추지 마라. 놈들이 잔뜩 몰려올 거야.
누굴 처리해줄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야, 야근이다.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다. 저승사자가 도착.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심각하게 하는 말인데 지금 벌집을 쑤시는 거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야, 야근이 무슨 일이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했다, 친구들. 이 지역은 안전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다.
저게 뭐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사람이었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두렵지 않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누굴 처리해줄까?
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놈들이 남쪽 방어선을 뚫었어. 병력을 그쪽으로 보내. 지금 당장.
있잖아. 이 상황을 언제 영화에서 본 것 같은데.
30초 후에 해가 뜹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네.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laughs> 좋았어. 이제 끝난 거나 다름없다고.
무슨 일이죠? 가자.
젠장, 망했다.
베스핀 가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했다, 친구들. 이 지역은 안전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았다, 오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에이, 에이, 깜짝이야.
하늘에서 젠장, 망했다. 젠장, 망했다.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30초 후에 해가 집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쪽 구역은 처리된 것 같네요, 짐. 다른 데로 이동하는 게 좋겠어요.
괴물 녀석들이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은데 기지로 돌아가는 게 좋겠어.
다음은 누구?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제 그쪽 구역에선 감염된 구조물이 감지되지 않아요, 짐.
재미 좀 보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젠장, 망했다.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이번엔 못 쓰겠지. 자, 빨리 빨리. 기다렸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 또 무슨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젠장, 망했다.
갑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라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거의 끝났습니다. 감염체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위치를 지도에 표시하겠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젠장, 망했다.
다음은 누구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맛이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갑니다. 기다렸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저를 뭘로 보십니까? 당장 불러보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성공이에요, 짐. 역시 저희 실망시키지 않으셨군요. 이제 주민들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야겠어요.
쉽지는 않을 거요, 박사. 구역 전체가 적으로 득실대고 있으니.
어딘가에 외계 생물이 건드리지 않은 곳이 있을 거예요. 아직 발견되지 않은 우리만을 위한 천국 말이에요.